나, 너, 그리고 우리. 따뜻한 마음이 모이면 함께하는 세상이 되며 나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사랑과 행복을 나누어 주세요. 청주시 자원봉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주위를 돌아보세요. 나의 작은 나눔이 큰 변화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아시나요? 자원봉사, 어렵지 않아요. 나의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줄 수 있다면, 나의 시간을 조금만 나눌 수 있다면, 나눔, 자원봉사의 시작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자원봉사하기 좋은 날. 청주시 자원봉사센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따뜻한 마음을 함께하는 나눔의 공간입니다. 시민들의 자원봉사 참여율을 높이고 지원 육성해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립되었으며, 지역 내 자원봉사자를 발굴, 모집과 더불어 수요처를 확보하여 적정 인원을 배치하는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분야별 재능을 나누기 위한 네트워크 구축과 자원봉사 인원의 전문 역량 강화와 인프라를 확충하는 등 다양한 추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명품 도시 만들기 자원봉사로 시작하세요. 나눔의 길, 늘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습니다. 청주시 자원봉사센터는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소득계층 및 지역 어르신을 대상으로 무료급식을 지원하는 참 좋은 사랑의 밥차. 자원봉사 활동 테마를 선정하고 그에 따른 지원을 통한 행복한 마을 만들기 지원 사업. 청소년들이 스스로 지역 문제를 인식하고 능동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청소년 자원봉사 활동. 자원봉사 활동에 관심이 있는 가족을 대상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가족봉사단 운영. 신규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교육인 인식 제고를 위한 자원봉사 역량 강화 교육. 수요처 관리자의 능력 향상과 사회복지기관 담당자 간 협력체계 구축 강화를 위한 자원봉사 수요처 관리.
이 모든 사업들은 자원봉사와 수요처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청주시 자원봉사센터의 노력입니다. 자원봉사, 어렵지 않습니다. 나의 작은 손길이 어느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나와 너, 그리고 우리. 나눔으로 더욱 살기 좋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따뜻한 마음 함께하는 세상. 청주시 자원봉사센터입니다.